셀퍼럴 3분 등록으로 아주 쉽고 간단하게 다시 당신의 지갑으로 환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래소 이벤트 혹은 대회, 할인, 증정금 혜택까지 한 번에 올인원으로 다 받으실 수 있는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좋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다만 이 추천인 코드에 565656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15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동 증정금, 연동하시면 받을 수 있는 증정금 또한 추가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 접속 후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 코드, 자, 여기 보시면 친구 초대 코드 565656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가입하시면 테더맥스 자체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정말 쉽죠? 여기 친구 코드 565656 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손해보시는 일 절대 없습니다. 만약 있으시다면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비트겟 공식 VIP4에 해당하는 트레이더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에요. 자, 이제 테더맥스 비트겟 거래소 계정 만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원하시는 거래소에 비트겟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그리고 신규 가입자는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사실 이 대부분의 거래소가 다른 신분증으로 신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아니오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이 이 referral 코드입니다. 소문자로 WH4H. 이 코드가 아닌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나중에 테더맥스를 통해 환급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UID 연동 자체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더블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비트겟의 가입이 완료가 됐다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주셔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시고 해당 거래소, 이 비트겟을 눌러준 다음 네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그 거래소 계정에 UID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진짜 끝입니다. 그럼 이제 그 비트겟 계정으로 여러분들께서 거래를 하실 때마다 코인 수수료는 다 쌓이고 그걸 나중에 50 USDT만 넘는다면 다 환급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테더맥스에서 환급과 할인 이외에 $15와 $30의 무료 증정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테더맥스 가입하실 때 추천인의 565656을 입력했을 때만이라는 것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